수술하고 하루 이틀 정도 지나서부터 바로 이제 서고 걷고 재활치료를 바로 시작할 예정이고요. 저희가 이제 정해진 프로토콜대로 재활치료 잘 따라오시면은 아마 퇴원하실 때쯤만 돼도 아주 편하게 걸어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많이 아팠죠. 아유, 들어놨다 일어나려면 겨가지고 자빠지고 일어나고 자빠지고 일어나고 그랬죠. 아, 왜냐면은 저는 이제 평상시에 먼저 새벽에 일을 나가면서 일을 하려면은 계단 내려오기가 땡겼어요, 많이. 계단 청소하는 데서. 몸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. 그러니까 29일 날 들어와서 30날 수술했는데 1일 날 120도, 130도 꺾었어요. 그리고서는 제가 막 얼음팩하고 하다 보니까 많이 좋아졌어요. 다른 양반들은 못 걷는 양반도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상태가 너무 좋다고 그래. 기술이 너무 좋으셔요. 그 양반이. 너무 잘하시고 고통도 없었고 지금 제가 너무 고맙고 이게 아파도 일을 환경이 그러니까 병원에 갈 생각도 못하고 환자가 있으니까 그랬는데 지금 너무너무 좋아요. 홀가분해. <laughs> 저로서는 죽을 때까지 못 갚지. <laughs> 갚을래도. 너무 고맙지. 말문이 막혀요. <laughs> 너무 고마워가지고 말로 표현을 못하겠어요. 왜냐하면은 자기 자기 맡은 책임에 머리까지 감겨주고 중간중간에 물 떠다 준다고들 그러고들 그러는데 다 좋아요. 그리고 여기 앞에 있던 사람도 왔다 갔지만은 병원이 너무 좋다고 그래요. 친절하고. 아유, 전부가 100점 만점이에요.